오늘 온라인과 현장에 계신 성도 여러분, 사랑하며 섬기는 교회 새에덴 교회에서 개최하는 한국전쟁 참전용사 보훈 행사가 올해로 열다섯 번째를 맞이하였습니다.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올해로 칠십일 주년이 되었지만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은 여전히 휴전선으로 나누어진 분단 국가입니다. 전쟁으로 인해 폐허가 되었던 우리나라는 이제 세계 경제 십 위 안에 드는 경제 대국이 되었습니다. 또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오늘 초대된 국내외 참전용사들의 희생이 없었더라면 불가능했던 일입니다. 그 은혜에 조금이라도 보답하기 위하여 우리 새에덴교회는 십오 년 전부터 참전용사와 가족 여러분을 우리나라로 초청하거나 현지를 방문하여 감사와 보훈 행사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중단의 위기를 맞게 되었지만 소강석 담임 목사님의 용단으로 작년부터 온라인을 이용한 초청 보훈 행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금년에는 미국, 캐나다, 태국, 필리핀 등 사 개국의 참전용사 여러분과 그 가족 백오십여 분을 온라인으로 초청하여 작년보다 더 창의적인 방법으로, 즉 가상세계와 현실세계가 혼합된 메타버스 세상을 구축하여 더 실감나게 행사를 진행할 것입니다. 여기에 초대된 참전용사와 그 가족분들은 지금 브이알 안경을 끼고 여기 이 장소에 직접 계신 것처럼 이 행사를 입체적으로 보고 계십니다. 하나의 개교회가 이런 첨단 기술을 사용하여 참전용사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또 그 감사를 기린다는 것은 참으로 대단한 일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한반도의 영원한 평화와 또 다른 번영을 기원하면서 지금부터 제칠십일 주년 한국전 참전용사 온라인 초청 보훈 및 평화기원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일어나셔서 중앙 출입구를 향해 주십시오. 이제 참전국을 대표하여 대한민국, 미국, 캐나다, 태국, 필리핀 국기가 입장할 것입니다. 기수단 입장! 여러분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오백팔십이 장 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일 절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다음은 우리를 대표하여 예비역 육군 소장 서정열 장로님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예비역 육군 준장이신 우리 새에덴교회 이도상 안수 집사님이 성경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새에덴교회 찬양대 특별 줌 찬양이 있겠습니다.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로 인해 오십 명의 새에덴교회 특별 찬양대원들이 각자 파트를 따로 부르고 그것을 한 화면으로 합쳤습니다. 온라인 세상에서 드러내는 멋진 하모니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찬양대가 한 군데 모여서 한 지휘자의 지휘 아래서 노래를 해도 화음을 맞추기 어렵습니다. 이건 파트별로 따로따로 불러서 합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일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린 찬양대에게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십시오. 다음은 설교 말씀을 듣겠습니다. 올해로 십오 년째 참전용사 행사를 이어오기까지 처음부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행사를 결단하고 진두지휘해온 하나님의 큰종 소강석 목사님의 설교가 있겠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설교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싸우셨던 여러분의 나라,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조국에 하나님의 무궁한 번영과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일부 끝 순서로 찬송가 오백팔십육 장 어느 민족 누구게나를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일 절만 부르시겠습니다. 여러분, 이어서 이 부 기념 순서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 첫 순서로 참전국을 대표하여 대한민국의 국가를 바리톤 여현희 교수가 나오셔서 일 절을 부르실 때에 여러분 함께 불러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한국전에 참가하셨던 유엔 및 한국군 참전 용사 중 유명을 달리하신 장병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사자 실종자 추모 및 감사 행사가 있겠습니다. 우리 소강석 담임 목사님의 뜻을 받들어 이 행사를 십오 년째 준비해 오신 예비역 해군 제독이며 우리 새에덴교회 장로인 김종대 준비위원님이 나오셔서 전사자 실종자 열 분에 대한 추모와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순서를 진행하시는 김종대 장로님은 후두암을 딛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러나 아직 성대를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날에 발달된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하여 김종대 장로님의 목소리를 복원하였습니다. 영상에서 소개되는 김종대 장로님의 목소리는 복원된 목소리이기 때문에 다소 자연스럽지 못한 억양도 있을 수 있습니다. 김종대 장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해마다 이 행사에서 전사자, 실종자에 대해서 시간을 길게 가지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소개하는 것은 이분들이야말로 우리 한국에 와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사라지신 분들입니다. 그 애절한 마음을 우리가 기리기 위해서 좀 시간을 길게 가졌고요. 이분들이 남긴 사진 같은 것들이 아주 희미하고 거의 뭐 쪽사진 정도 있는데, 아까 사진에서 보신 것처럼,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우리 교회에서 최첨단 기술을 이용해서 큰 명확한 사진을 만들어서 이미 가족들에게 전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가족들이 들고 나온 사진이 우리 교회에서 제공한 사진이라는 말씀을 올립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화상으로라도 인사를 한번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십오 년 동안 우리 새에덴 교회가 우리 소강석 목사님의 과단한 과감한 이런 결단으로 이 행사를 진행해 왔는데요. 설교에서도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마는 보훈을 위하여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역사 의식을 심어주기 위하여, 그리고 민족의 비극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하여, 통일의 꽃길을 깔기 위하여 이 행사를 진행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많은 시간과 또 예산을 투자해서 십오 년 동안 이 행사를 이끌어 오신 우리 존경하는 송학성 목사님께 감사하다는 인사 한번 올립시다. 특별히 저는 제복을 입은 군인의 한 사람으로서 이 보훈 행사를 이끌어 주시는 목사님께 존경의 마음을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울러서 이 소강석 담임 목사님의 뜻을 따라서 이 일에 앞장섰던 김종대 장로님과 그 스태프들에게도 뜨거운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 화상 속에 오늘 참석해 주신 우리 참전용사 여러분들께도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여러분 깃발 갖고 계시죠? 소, 소깃발 한번 들어보십시오. 저 화면을 향해서 이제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기자분들은 지금 촬영하세요. 자, 우리 영상 속에 미국에 있는 가족들에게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다음은 캐나다 참전용사와 가족들에게 여러분 흔들어 주십시오. 인사하십시오. 다음 태국 참전용사와 가족들에게도 힘찬 박수와 태극기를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필리핀 참전용사 가족에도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는 우리 팔십 명의 용인지역 국군 참전용사 여러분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선배님들 잠깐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참전용사 여러분에게 존경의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충성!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대한민국과 미국 대통령이 보내주신 축하 메시지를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행사를 위하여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보내주신 축하 전문을 국회 조찬기도회 회장이시며 오선의 우리 김진표 국회의원님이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마지막 동영상으로 인사하셨던 웨버 대령은 아까 우리 담임 목사님 설교 중에 잠깐 화면이 나왔습니다만 한국전에서 팔과 다리를 잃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직접 그 상처를 만지면서 기도해 주셨던 그런 분입니다. 다음은 환영사를 듣겠습니다. 두 분의 환영사를 듣겠는데요. 먼저 제삼 군 사령관 출신이고 예비역 육군 대장이신 백군기 용인시장님이 백만 용인 시민을 대표해서 인사해 주시고, 이어서 전 해군 참모총장이며 지금 국가보훈처장님이신 황기철님이 동영상으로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이제 축사를 듣는 순서입니다. 우리가 영상으로만 인사를 했는데 이 축사는 대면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오선 국회의원이시며 국회 조촌기도회 회장이신 우리 김진표 장로님께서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 주십시오. 축사를 해주신 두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은 우리가 기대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새에덴교회를 대표해서, 나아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대표해서 우리 주일학교 손혜민, 이예준 어린이가 나와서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 주십시오. 줌으로 참여하신 분들의 표정을 보니까 아주 흐뭇하신 표정을 짓는 분들이 꽤 많이 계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린이들이 감사 인사를 드리는 것은 우리가 감사의 뜻을 이렇게 세대를 이어간다는 의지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참전 용사분들에게 감사 메달을 수여하는 아주 특별한 순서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행사에 최첨단 메타버스 기술을 사용한다고 앞에서 소개해 드렸었습니다. 메타버스라는 것은 초월이라는 메타와 우주라는 유니버스의 합성어인데요. 현실 세계를 디지털로 복제하고 학습을 시켜서 가상으로 재생시킨 온라인 세상을 말합니다. 여기에 한국의 최첨단 에이아이 기술을 구현하여 참전용사분들 중 열 분의 젊은 시절을 복원해내었습니다. 우리는 메타버스 세상에서 지금으로부터 칠십일 년 전 실제 참전했던 당시에 용사분들을 만나고 그때 그분들께 감사의 메달을 직접 수여할 것입니다. 오늘 메달은 서광석 목사님과 김종대 장로님이 가상공간에서 직접 수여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첨단 기술과 결합된 이 뜻깊은 행사의 하이라이트를 영상으로 보시면서 참전 용사분들의 희생과 헌신을 더 감동적으로 기리는 그런 뜻깊은 시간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이 영상 속에서 이제 사회를 보시는 분이 폴 커닝햄 씨인데 이분은 현재 거동이 불편하고 미국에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최첨단 인공지능 기술을 개설해서 어, 이렇게 적용해서 그분을 사진을 복원해내고 또 메타버스 세상, 세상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사회를 보도록 모셨습니다. 여러분 기대를 가지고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Always remember your noble sacrifices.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앞서가는 최첨단 기술까지 접목하여 참전 용사분들의 헌신과 눈물을 기억하고 위로하면서 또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역사의식까지 심어준다는 건 참으로 대단하고 멋진 일인 것 같습니다. 지금 줌으로 참석, 참가하고 계시는 분들은 우리가 보기엔 평면 화면으로 보입니다만은 저분들에게는 오늘 줌으로 참석하신 분들은 여러 나라에서 또 지역이 다르기 때문에 시차가 굉장히 현지 시각으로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마음이 급해지는데요. 그래도 이 감사패 수여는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감사패는 그동안 참전용사 행사를 위해서 미국 현지에서 정말 힘을 다해서 도와주신 수잔 키 작가님과 또 한 분 참전용사의 가족인 쉐리 스튜어드 두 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두 분은 우리 본교회가 한국전 참전용사 온라인 초청 행사를 준비하는데 현지에서 지원 업무를 성심껏 지원해 주셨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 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새에덴교회 담임목사 소강석, 한국전 참전용사 초청 보훈행사 준비위원장 김종대 장로회 성도 일동. 여러분 두 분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우리 소강석 담임 목사님이 참전용사 여러분을 위해 선물을 증정하는 순서입니다. 이 선물은 대부분 현지에 도착하였고 지역에 따라 추후 배송될 것입니다. 우리 선물을 받으신 참전용사 여러분께 건강하시라고 박수 한번 더 보내주십시오. 네, 지금 선물 받으신 사진들을 보내오셨습니다.
이어서 우리 새에덴 교회가 마련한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새에덴 국악 찬양단이 아리랑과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샌드아트와 더불어서 함께 연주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어, 노, 마지막 순서입니다. 어, 필리핀 선교사이신 임종욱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이것으로 온라인으로 진행된 일, 이 부 순서가 모두 마쳐지겠습니다.
Mabuhay Filipino veterans, Sawadee Thailand veterans, thank you for American and Canadians.
목사님 서주십시오. 오늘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이 행사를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온라인 행-, 영상을 통해 함께해 주신 여러분, 이것으로 한국전쟁 칠십일 주년 한국전 참전용사 온라인 초청 보훈 및 평화기원 및 예배 일, 이 부를 모두 마치겠습니다.